인과응보에 보면은 병신 자식 안았거든 부모 불효 가보로다 이거 있죠. 보살님 이거 글귀가 내 마음에 확확 다 와닿아요. 오늘 내가 빈천함은 인색함이 원인이고 자식 인연 멀어지면 내가 부모 멀리 했는 거라고. 여기 계시는 보살님들은 그래도 보살님들 앞에 병신 자식이 없어서 그게 별로 모르겠지만 요즘에 집집마다 그 자폐나 그런 애들 있잖아요. 과연 부모들이 그런 생각을 할까요?
대충 이 얘기 들어보면 내 죄, 내가 죄가 많아서 그렇다 하고 내, 내 죄 탓으로 엄마 내 자기 죄 탓으로 돌리대.
음. 음. 그 자기 거 맞지. 왜냐면 자기가 부모를 멀리 했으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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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뭐 원인 부모를 멀리해가 그렇다 이런 거는 생각을 안 하고 자기 자신이 죄가 많아서 그렇다 이렇게 인정을 하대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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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하면은 그 부모 불효한 것도 내가 한 거니까. 예. 그게 부모 탓이 아니고 그 내 탓이라. 어. 근데 그 원인이 뭐냐 이 말이지. 내가 죄를 지었는데 그런 자식을 안았을 때 그 원인이 뭐냐 이 말이야. 그 사람들은 그 원인까지 안 보거든요.
원인까지.
지금 일어난 그 일에서 내가 죄가 많아서 어디에 죄가 많은지 얘기를 하라 이 말이라.
음.
그럼 죄도 여러 가지잖아요. 보살님들이 도둑질한 죄도 있을 끼고 탐욕한 죄도 있을 끼고 어리석은 죄도 있잖아요. 그러면 내가 이 자식을 안았으면은 그 자식이 내가 뭐 때문에 안았는지를 원인을 보라 이 말이지. 이 보살님들이 이렇게 법문을 듣거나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게 내 말이 맞구나 하면은 보살님들이 가지고 가서 이 문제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찾아내야 돼요. 그걸 그냥 듣고 말아버리면은 내게 안 돼요. 예. 그러니까 이, 이렇게 많은 무수한 법문을 들어도 보살님들께 안 되는 이유가 보살님들이 가지고 가서 사유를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. 이 사람들이 왜 사는 삶이 안 바뀌냐면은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안 바뀌는 거예요. 다 바뀔 수 있는데. 근데 생각하는 거는 엄청 힘들거든요. 내가 흘러가는 생각을 거기 하나 집중해서 잡고 있는다는 건 되게 힘들거든요. 근데 공부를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 안 하고 공부는 흘려보내버리고 집착하는 거는 꽉 잡고 있다고. 그 쓸데없는 거는 내보내라 하는데 그거는 잡고 있고 공부하는 거는 안 잡고 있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보살님들이 안 바뀌는 거예요. 그 오늘 내가 빈천함은 인색함이 원인이다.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. 그죠? 보살님들이 지금 잘 살면 내가 인색한지도 잘 모르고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안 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. 그런데 또 많은 사람은 많은 대로 늘 부족하죠. 난 좀 풍족하고 뭐 이만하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못 봤어. 좀 잘 살아도. <laughs> 잘 살아도 <laughs> 뭘 좀 더 있었으면 싶고 좀 더 썼으면 싶고 그거보다 돈이 좀 더 있었으면 싶고. 그죠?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우리한테 백억만 있어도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잖아요. 근데 백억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안 그래. <laughs> 또 천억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또, 또 물어보면 또 안 그래. <laughs> 그 결국은 그게 뭐냐면은 내 마인드 문제라 이 말이야. 내 마음의 문제, 내 생각의 문제라는 거야. 돈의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. 보살님들이 지금 행복하지 않고 지금, 지금 내가 풍요롭다는 생각을 안 들면은 나중에 더 잘 살아도 풍요롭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지금을 딱 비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생각해보면 보살님들이 옛날보다는 다 많이 가졌어요.
많이 가졌지.
예, 엄청나게 가졌는데도 지금 또 부족하거든요. 어. 그 마음이 보살님들이 그때도 풍족했고 지금도 풍족하면 괜찮은데 그 마음이 그때도 지옥이고 지금도 지옥이면은 보살님들이 더 있어도 지옥이다 이 말이에요.